반갑습니다. 소울트레이딩 맥스예요. 자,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은 삼월 이십구일 금요일 오전 열한 시 삼십일 분이에요. 즉 한 주의 마무리 금요일이죠. 일단은 빠르게 수익률부터 체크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익 삼십오 퍼센트, 아더 십삼 퍼센트, 왁스 십이 퍼센트, 크로노스 칠 퍼센트, 시바이누 십이 퍼센트, 하이파이 십이 퍼센트까지. 자, 뿐만 아니라 삼월 이십칠일 밤에 비트코인캐시 이십이 퍼센트, 자, 그리고 삼월 이십팔일 세이 칠 퍼센트, 수이 사십 퍼센트까지. 당장 어제 오늘도 칠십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률 기록하면서 단 삼 일 만에 백칠십 퍼센트 수익률 챙긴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정보방에만 무료로 들어오셨어도 충분히 같이 챙겨갈 수 있는 수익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투명하게 급등 직전 코인들의 정확한 타점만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 이걸 따라오시는 분들은 지금 보시는 수익률 함께 이어가고 있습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정보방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고 있어요. 비용 요구 일절 없으니까 여러분들 부담 없이 편하게 들어오시고요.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 있습니다. 그쪽으로 바로바로 입장하시면은 제가 타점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번 한 주를 깔끔하게 마무리할 종목 공개할게요. 업비트의 도지코인이고요. 이거 모르는 사람 없죠. 밈코인의 대명사입니다. 그만큼 한번 변동성이 나오면은 영향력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무조건적으로 따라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마 지금도 계좌가 마이너스로 있는 분들 많으실 텐데 오늘 영상은 그런 리스크 관리까지 대응하시는 방법들 제가 적용하면서 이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좀 많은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선 여러분들께서 이해하기 쉽도록 제가 이 주봉 차트랑 가로줄 세 개를 그어드렸는데요. 자, 이천이십일 년 삼 년 전에 이 폭등 당시 아시죠? 예, 백십 원 주요 매물대 부근에서 강력한 매수 거래량이 나오고 바로 이백사십 원까지 돌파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지난주 캔들은 몸통이 이게 완전히 이 이백사십 원 매물대를 돌파하면서 안착을 했고, 지금 당장 보시면은 엄청난 상승세를 보이고 있죠. 지금 자리 굉장히 중요한데 오래 안 걸리니까 집중해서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자, 일단 주봉에서 일봉으로 넘어갈 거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오 일 이평선이 이십 일 이평선 돌파를 하면서 이제 골든 크로스가 나와 주었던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불과 오 일 전이에요. 더불어 이때 조정이 발생했을 때 아래쪽 보시면은 어때요? 빠져나간 거래량이 거의 없는 속임수 하락입니다. 굉장히 건강한 조정이라고 볼 수 있고, 이렇게 빠지는 와중에서도 세력들은 개미를 털어가고 그런 물량들도 받아먹고 나서 강력하게 가격을 끌어올리겠다라는 그런 반증이 되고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이 상승세를 무시할 수 없는 게, 자, 시가총액이 사십삼조 원에 달하는 그런 엄청난 대형 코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 이런 상승세라든지 변동성은 개미들로만 해서는 절대로 만들 수 없는 그런 흐름입니다. 즉 이런 움직임 또한 세력들의 개입이 있었기 때문에 보여준 거고요. 근데 이렇게 당장 많이 올랐는데도 왜 굳이 추천을 하냐? 지금 현재 상승세는 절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제서야 매수 거래량이 붙기 시작을 했고요. 여기서 더욱더 이 세력들의 개입이 많아지면서 가격을 주도할 경우 지금 보시는 녹색깔 사백 원대까지 단기간에 급등을 보여줄 수 있는 엄청난 매수 타점입니다. 자, 뿐만 아니라 자, 지금 제가 기사 하나 켜드렸는데 엊그제 거거든요. 이 도지코인이 이십일 년도 삼천육백 퍼센트 폭등했던 당시와 정말 흡사한 흐름을 가지고 있다라는 이게 매개체에서 밝혀졌는데, 그만큼 지금 자리는 진짜 상승 초입인 거예요. 이거 오른 것도 아닙니다. 앞으로 어마어마한 폭등 기대치를 품고 있고 그 가능성 또한 높기 때문에 이 도지코인 절대 놓치지 마시고 만 원이라도 매수해보세요. 수익률만 보시면 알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지금 과거 삼 년 전 이십일 년도 폭등장 당시와 혹은 그 이상으로 폭발적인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인 겁니다. 자, 현재 위쪽에 요 사백 원대나 혹은 막 육백 원, 팔백 원대에 물려 계신 분들 조만간 본전이나 더 나아가서 수익권으로 탈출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을 겁니다. 그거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그런 대응법은 제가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도움 필요하신 분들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편하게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은 코인 시장이 활발해지는 만큼 정말 사기 리딩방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습니다. 비용 요구를 하는 곳이라면 무조건 걸으세요. 아시겠죠? 비싼 돈 내면서까지 절대 손해보는 일 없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만약 저처럼 이렇게 크든 적든 수익 창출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정보방에 편하게 들어오셔가지고 가볍게 타점만이라도 구경해보세요. 제가 오자마자 투자금 쓰면서 매수하라고 안 합니다. 일단은 제가 잡아드리는 코인들이 정말 실제로 단기간에 급등이 나와주는지 먼저 눈으로 보시고요. 그게 여러분들 입장에서도 어느 정도 확신이 생기면은 그때부터 따라오셔도 됩니다. 그럼 오늘 추천드린 도지코인 정말 잘 참고해보시고요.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다들 좋은 주말 보내시고요. 정보방은 주말에도 쉬지 않아요. 자, 그러니까 편하게 들어오셔서 대응법들 잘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소울트레이딩 맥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